렘바는 없는 걸로 치고 게임을 한번 해보자고.
뭐, <laughs> 야.
3커드 느낌으로다가 가보자.
그렇지. 3쿼드 느낌으로다가.
성찬아, 막내가 안 왔잖아. 뭐해 니네. 막내 화장실 간다. 아유 진짜.
아, 막내 화장실 간다 했어? 아, 이 새끼 말을 안 하고 가, 이 개새끼.
유튜브
아니, 그래도 성찬이
아, 진짜.
또 좋아요
형은 살려야 되니까 내렸지 나는.
아이고, 왔네, 왔어.
오케이.
눌러주세요.
아, 나 느리는 거 좀 느리.
오케이.
진짜 애들 이거 낙하산 위치 보이지?
<laughs>
야, 근데 야,
진짜 나는 너
아니.
보이지? 야, 나 일부러 늦게 내렸는데
기다렸는데 얘네가 먼저 되는 거 봤지?
오케이.
진짜.
진짜 알지? 뭔 느낌 알잖아. 난 무죄야 진짜.
내가 리아 일부러 늦게, 내가 일부러 늦게 났어.
아, 진짜 너무하긴 하다 근데.
이거 내가 팀 어디 떨어진지 브리핑 해줄게.
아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열심히 파밍하고 있어.
오케이.
내가 봐줄게.
야, 한 팀, 한 팀.
멸망전 준비돼. 한팀 아꿀집.
한 팀, 한 팀, 한 팀 끝.
아, 꿀집 4명.
아꿀 4명.
아쿠집 4명? 오케이. 아쿠집
야, 근데
진짜 나 통수 좀 잘해.
4명 봐주는 중, 봐주는 중.
아, 나 뒤로 가야겠다.
오케이. 렘바 졌고, 렘바 좀 여기 인호 형 옆집 둘, 이번에 둘, 이번에 셋.
아,
인호 형 집 하나 같은데?
확인.
다 옆집이 들어갔다. 안 오네 NFC? 올 줄 알았더만.
옆집 4명이야?
한 개 들어가는 거 하나 기절.
나이스. 하나 더 있을걸?
1기절. 그리고 2번 2층에 하나.
내 집 2층.
아, 야, 야. 2층에 돌, 2층에 돌.
거기 2층에 한. 갈게.
하고해, 하고.
오른쪽 방.
나.
나유 숨어.
컷!
뭐야?
<laughs> 나이스 숨어 이러고 있고.
<laughs> 야, 나 살아있어?
<laughs>
야, 나
나.
아, 돌리지 마, 나이스.
살아있는데.
나이스 돌리지
아, 왜.
이거 뭐야?
마.
야, 나 살아있어, 렘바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
알았어.
아, 뭐라고? 뭐라고요?
아니야. 나 살아, 아니야.
형 뭐라고? 아, 뭐야? 아, 학교 찍힌 줄 알았네. 와, 형 진짜 다행인데?
아, 때리지 마, 나 죽어. 씨. 안 돼! 거기 내가 600!
<laughs> 바로 오지요.
안 돼, 600!
야, 들어갈 땐 6배 숨겨놨었어. 바로 바닥에 6배 있더라.
야갔다 진짜.
야, 진짜 야같다, 진짜.
진짜 사람이 아주 야갔다 진짜.
진짜 야같다, 진짜.
야, 씨발 진짜.
와, 와, 들어와서
6배 숨긴 건 좀 아니겠다, 형.
안 돼!
좀 아니지.
6배 이러고 있네. 와.
아, 차소리. 야, 차소리. 차소리.
야, 여기 스르륵,
어디?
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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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토나.
여기 스르륵. 아, 여기 스르륵.
야, 이거 야, 이거 4번, 4번.
아, 잠깐만. 아, 미니.
스르륵, 스르륵. 여기 3층.
4번 이 자식 세웠대.
4번 레토나, 4번 레토나. 4번 레토나.
4번에 스르륵 4번에.
봐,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두 명, 두 명.
아니, 아니, 때리고 있으니까 렘바야, 4번 준비, 4번 준비.
야, 많이 탄다, 많이 탄다, 많이 타 있다.
아,
렘바야, 4번 준비. 4번 올라간다, 4번 올라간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빨리, 빨리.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렘바야, 4번 올라간다.
나 600 괜찮아. 나 600 괜찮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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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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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4번 올라간다니까.
알았어, 알았어.
3차, 하나 기절, 하나 기절.
가고 있어. 나이스!
하나 더 따있어, 하나 더 따있어. 내렸다, 내렸다.
나이스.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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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다.
어디 내렸나? 혹시 어디 내렸나?
안 살린다. 바퀴 깨놨다. 뒷바퀴 깨놨다.
나이스.
뒷바퀴 안 깨놨다.
바퀴 깨는 거 나이스고.
안 깨놨다, 안 깨놨다.
야, 레토나 뛰는데.
레이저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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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이거 내가 가고 있긴 한데 안 죽여줬으면 좋겠긴 해.
야, 송전. 야, 송전에 포 깠어, 송전에 포 깠어, 렘바야.
아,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나 태워줘, 나 태워줘, 나 태워줘.
그래, 혹시 두 명밖에 없긴 했나?
일단 두 명밖에 없어. 일단 먹고 태워줄게.
나, 나이스.
기다려, 성찬아.
아니, 잠깐만. 아니, 저 친구 근데 왜 자꾸 스르륵 브리핑 하는 거야? 누구야?
희주 형, 여기 시체 있긴 해, 희주 형.
여기도 있어.
스르륵 브리핑 누구야?
난 아는 거 있어.
야, 차고에 차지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30다리 차지네. 30다리 차지네.
붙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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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
레토나.
오케이.
붙여.
레토나. 차 두 대, 차 두 대.
버기까지.
버기 레토나, 버기 레토나. 내 쪽에 그리고 오토바이 더 남아.
야, 이거 오케이.
그거 내 거야.
30 바로 포탑에. 야, 여기 우측 따기면 채웠다, 버기.
오케이.
아닌가?
야, 우측, 우측지, 우측지, 우측지.
아, 뭐야, 뭐야, 뭐야. 바이, 바이, 바이. 그렇지, 그렇지.
버기, 뒤에 기절, 뒤에 기절. 나이스, 진짜 백업 좋았다, 박성찬.
아이, 죽어, 이 자식아.
좋아, 좋아, 좋아.
이게
삼지, 삼지.
개페리?
박성찬이지.
개페리?
얘 AKG 니가 총소리 내.
걔 베릴인지 모르겠어. 야, 총을 받아줘.
아! 제발 연막 연막
아, 각발려,
아, 저거 못 참아, 못 참아.
연막.
돌산.
와, 3집에도 벌려. 아, 나 3집에도 벌려. 진짜로다가.
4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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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봉 견제 중, 4봉 견제 중.
야.
아, 5봉인가?
아.
형들 기준에선? 형한테선?
오보.
오케이, 5봉 견제 중, 5봉 견제 중.
오봉 어디쯤에 있지?
5봉 딱 그 포스가 숨어 있는데 여기 4번, 4번.
오케이, 오케이.
4번,
바로 알았어,
그 보스가
4번.
바로.
바이캔인데, 보스가 바이캔인데.
바로 알았어.
거기 4번, 4번.
<laughs> 진짜로다가.
포스 고정자리 거기.
<laughs> 가면 두더지 하는데, 보스 두더지 하는데.
야, 탈 거서 쳤대, 탈 거서 쳤대.
가는 중. 뭐해, 찍어, 찍어.
어, 이건 3집에 같은데 쟤들? 찍어, 한 칸 더 앞이야. 아니, 두 칸 더 앞이야, 두 칸 더 앞에.
맞아요.
어. 희정 앞 별벽에 이제 왼쪽.
와, 미친.
내 쪽 라인이었는데?
어, 빠야, 빠야, 빠야.
얘?
야, 어디 갔어?
내 어디 갔냐 얘?
도망갔다. 애들 맨날 투판으로 뺐어.
바로 밑에 붙어있는 거 없어.
애들 투판으로 뺐나봐.
아, 어.
<laughs>
아, 그러면 내 차 타고 가야겠다, 이거.
아이,
아, 내 차 타고 가야겠다.
개이 새끼 어떤 새끼야?
인호 형, 나 아.
어떤 새끼야 이거?
<laughs>
내 앞에 타고 있는 새끼 누구야 이거?
인호 형, 나 오토바이 내 거 태우러 가줘.
잠깐만. <laughs> 나 내
어딘데?
1번 핑.
버기도 타러 가야겠다.
뭐야, 1번 핑.
아, 그거 조금 하나다.
어, 지나갔다, 왼쪽으로.
야, 그걸 보네. 야, 이 친구들. 야, 뭐야 저기. 야, 3집에도 있어. 3집에도 있어. 제발!
3집 있다, 3집 있다.
아, 제발!
걔 기절시켜놨어.
어.
오, 뭐야 나?
야, 나 위에 봐줘, 내
와, 뭐야, 렘바.
야, 어디야?
위에 봐줘, 내 위에 봐줘, 제발.
야, 오케이.
나 물에 빠졌어.
알았어, 알았어.
씨.
갈게, 갈게, 갈게. 형, 바로 갈게.
뭐야, 이 오토바이 저기네 또.
아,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박사찬 쪽 가는 중.
저,
나 그냥 다리 넘어가, 다리 넘어가.
야, 차 너무 많이 지나간다.
나무래? 나무래? 어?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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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나 박사찬 봐줄게. 찍어줘.
한 대, 두 대.
기절, 기절.
피 채워줘 다시.
키퍼. 헤이 키퍼.
<laughs>
아, 뭐야.
야, 이게
우리 팀이 왔네.
우리 팀 왜 이렇게 잘해?
뒤에 보급 떨어진다. 강남 차고 보급 떨어진다.
아니, 얘 총 다 버려.
갔다 올게.
어우, 너무 달려.
희정 백업 중. 나 희정 보는 중. 희정만 봐, 나 진짜 희정만 보는 중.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나 희주만
희주 형.
나를 왜 보고 있어?
바라본다.
<laughs> 아니, 저 보고를 봐야지.
희정 백업 중.
나를 보고 있어.
아, 가져가. 야.
뭐라고?
아.
아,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희정 백업 하러 왔어, 백업 하러 왔어.
야, 그로자다.
걱정하지 마.
씨.
내가 어그로 끌어줘, 내가 어그로 끌어줘, 내가 어그로 끌어줘 이거.
베릴라마. 베릴라마.
걱정하지 마. 내가 끌어줘 이거.
나 왜 구상 한 개야, 근데, 씨.
어그로 계속 내가 끌어.
아, 근데 내가, 아니, 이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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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미친놈인가, 진짜.
야, 베릴 남아? 베릴 남아?
베릴라마.
그러자라고?
베리 남아, 베리 남아, 베리 남아, 베리 남아.
베릴 남는다고?
그로잔 나야.
어, 베리 남아, 베리 남아.
베릴이라고?
개새끼야.
야, 니네 게임 그렇게 하면 새벽까지 못해, 이 미친놈들아.
너무 달어, 너무 달어, 너무 달어.
<laughs>
야, 삼집판 어디 갔어 이러면 희주 형?
몰라.
야, 사돌이, 사돌이 내쪽 사돌이 쳤다.
아, 다리, 다리, 다시, 다시야, 다시야.
다시야. 때려줘, 때려줘,
아, 우리 뒤에 붙어있어. 뒤에 딱 붙었어 지금.
아씨.
때려줘.
야, 내 쪽 넘어온다.
다리 봐. 두 명, 두 명, 두 명.
야, 눕혀. 하나는 눕혀야 될 거 아니야.
나이스, 하나 대가리, 하나 대가리, 하나 대가리, 하나 대가리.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타있어. 내가
우리 팀 나이스.
하나 따라가도 돼.
잡을게, 걱정 마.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도 돼, 따라가도 돼.
뭐야, 나 둘 다 총알 없어. 야, 쟤 필이야, 필.
우리 팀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진짜 소리 지르면 죽어.
내가 먹어.
소리 지르면 죽어.
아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일로 갔다.
소리 지르면 죽어, 쟤.
이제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소리 지르면 죽어, 쟤.
일자로, 일자로, 일자로 가봐. 야, 이 자식아.
아, 나 지질 것 같아, 나.
야, 이 자식. 야, 이 자식.
<laughs> 줄었어.
야, 줄었어, 줄었어, 줄었어.
줄었어.
오, 나 킬 안 주려고 너.
자, 아, 나 귀 아파 죽을 것 같아. 미친놈들아, 니네 새벽까지 게임 할 수 있겠냐고 이렇게 하면.
가능하지, 가능하지.
아, 너무 달아.
야, 다 한 대 더, 차 한 대 더, 차 한 대 더!
우리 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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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삼중다리! 삼중다리 다시야, 다시야! 한 명, 한 명! 두 명, 두 명!
아, 가고 있어.
확인 확인 확인.
뒤에 붙었어, 뒤에 붙었어.
아이씨.
총알 가라, 일단 총알 가라.
해도 돼, 해도 돼.
먼저 쏠게!
혀! 뭐야? 깜짝 쳐다봤어.
우와, 씨발, 깜짝이야.
야, 다시 필, 다시 가는 거 필.
운전석, 운전석!
어디, 어디, 어디?
왼쪽 피.
강북 쪽으로 간다, 강북 쪽.
오른쪽 메인으로 메인으로. 야, 글로 간다, 집으로 간다, 집으로.
잡아버려!
잡아버려, 잡아버려.
아, 씨.
잡아버려!
너무 되더라고, 너무 되더라고.
죽여버려!
아, 총소리.
<laughs> 우리 팀이야, 저거. 여기 600. 아. 야, 뭐야, 뭐야, 밀지 마, 미친놈아.
아, 너무 달아, 너무 달아.
<laughs> 꺼져.
후진할게요.
꺼져!
안 보여. 아, 니가 안 보여.
야, 여기다 30팀 한 명 어디 갔어?
비켜, 뭐해! 몰라, 몰라.
30팀 한 명 어디 갔지?
아, 내 거 오토바이 어디 갔어, 근데? 여기 세워놨었는데?
내 오토바이 넘보기만 해봐. 내 오토바이 넘으면 난 바로 일단 오토바이 바뀔게.
그니까 내 오토바이 어디 갔지?
내 거 어디 갔어?
아, 내 오토바이를 막내 형이 탔네. 내 거는
아, 그거 내가 물에다 던졌다.
그 내 거잖아, 이씨.
야, 이게 내 오토바이였는데.
이거 내 거라고.
<laughs>
<laughs>
멤버 했다?
아,
아, 미치겠네. 목 존나 아파.
눈치가 좀 빠르긴 하네.
아, 이거 어떻게
이노 형 죽으면 치킨 못 먹어.
<laughs> 아, 미친놈들.
오케이, 튀었다.
오케이.
오케이. 뒤에 없을 거니까 동쪽 잠그면 돼.
너 이 자식이 오토바이 훔쳐가려고, 이 자식이.
동쪽 잠그면 상관은.
아,
잠깐만.
야, 야, 30, 30, 30.
어!
야, 30에 나 썼어.
30, 멤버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오고, 살았다.
자, 포탑, 방사 포탑, 방사 포탑.
나 죽을 뻔했다.
탑!
박진 않을 거야.
해도 돼. 우리 뒤에 붙어 있어 지금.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laughs> 해도 돼, 우리.
그거 해도 돼. 해도 돼.
눕혀줘, 방성찬.
우리 붙었어.
가는 중.
하고 옥상 필.
막내랑 멤버 가는 중.
오, 야, 야.
박성찬 기절당하면 안 살려줘. 박성찬 기절당하면 안 돼.
아,
발 한 대가 안 맞았어. 쏘리.
하고 옥상 필인데.
차고 옥상 한 대밖에 못 맞췄어요.
옥상 보이는 거 없고, 옥상 보이는 거 없고, 다시 내려갔다.
가만히 있는데. 샤빨 레전드.
아, 꿀집 없는 거 아니야? 아, 꿀집에 둘 다 째.
꿀집 있어.
종쪽으로 멀리겠어요.
나만 봐, 꿀집에서.
눕혀줘, 하나만 눕혀줘.
야, 꿀집 그 우측 베란다.
우리 팀 할 수 있어.
이거 4번.
하나만 눕혀줘.
기절! 차고 2층
그렇지.
어디 어디래?
기절!
어디 기절?
그렇지.
오케이.
박아 박아.
차고 2층 기절!
꿀집 박아. 그러면 성찬이 강력고 꿀집
야, 꿀집,
바로 박아.
박아.
꿀집, 내 쪽으로 박아.
4번 박아.
오케이.
개빡치니까.
꿀집 어딨어? 꿀집 어딨어?
성찬이 강력고 꿀집 박아.
꿀집 왼쪽 2층. 꿀집 왼쪽 2층.
왼쪽 2층 확인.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정문 엎드려 있고.
핑 간다 얘.
이게 바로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나 오른쪽에 폭 갈게.
바로 위에?
아니야, 방에 있어.
차고 살렸다.
아, 왼쪽에 확인했어.
차고 살렸어.
오케이, 한번 빨게.
오른쪽 방 기절.
나이스.
Let's go.
이거 그럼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냥 들어가자.
Let's go. 쭉쭉 가, 쭉쭉 가. 걱정 마, 쭉쭉 가.
바로 가, 나 우측 바로 가, 우측 바로 가, 나는. 나 우측 바로 가.
진짜 바로 가. 오케이.
바로 가, 바로 가.
그럼 차고.
피저는 근데 말하는데 미리 빼.
자야, 폭폭폭. 아, 방화병.
차고에서 화염병 간다. 화염병.
폭 작업 좀 하자. 오른쪽으로 내려가서.
잠깐만, 나 수류탄 깔 거야. 내 앞에 있지 마.
나도 깔 거야 그럼.
아, 나도 투척 들고 갈게. 투척 들고 갈게 이거.
그 튕겨나와서 나 죽지만 않았으면 좋겠긴 해. 가자.
오케이. 자, 방에다가 폭 하나 더 까줄게.
차고지 내가 방에 나가.
기다려봐.
아, 천천히 갈게.
너 방에서 포카 까줄게.
연막 켜져 있어서.
방에서 포카 깔게.
자.
나 거실에 갈게 그러면.
파쿠르방 깠다. 파쿠르방 깠어. 내가 그리고 옥상에 킬 까줄게. 파쿠르방 기절. 파쿠르방 기절.
가자.
빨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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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우리 팀 나이스. 난 파밍.
화염병 간다. 화염병.
야, 화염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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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염병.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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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못 간다, 못 간다.
이거 화염병 있는 사람, 화염병 있는 사람.
아, 씨발. 아.
파쿠르방 기절인데
나
야, 잠시만.
이거.
아, 야.
옥상에 <laughs>
야,
죽어 그냥. 다 죽어버려 그냥.
째고 있을게요.
야, 근데 서클 오는데?
잠시만, 여기 아웃라인이야. 난 자기장 알레르기.
야, 근데 서클 오는데? 야,
버려 버려. 나와 나와 나와.
난 자기장 알레르기.
야.
4페이지야 이제.
가.
난 알레르기. 나도 알레르기.
아, 알레르기.
나도 알레르기 알레르기.
나도 알레르기, 나도 알레르기, 나도 알레르기.
아, 갈게.
아 몰라 몰라. 나 간다.
아, 몰라, 나가, 나가,
야, 주아 같이
나
몰라.
가야지.
몰라.
아, 몰라, 나가, 몰라, 나가, 몰라, 나가, 몰라.
<laughs> 성찬이 제물로 맞춰.
몰라, 나 빼, 일단 빼.
박성찬 제물로 맞춰. 박성찬 제물로 맞춰.
내 앞에 섞이는 애들 있어.
백에서.
앞에 좀.
오케이 오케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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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바로 푸시, 나무 쪽에 나무 쪽.
확인했어 확인했어.
앞에 저 기절. 하나 더.
오른쪽 뭐해? 왼쪽 봐야 돼.
왼쪽도 기절.
왼쪽. 왼쪽 나무 필.
오른쪽 하나 더. 오른쪽 하나 더.
왼쪽
뭐야? 뭐야 우리 팀 뭐해? <laughs> 씨발.
이게 집이지요. 이게
아야
야, 집
집이지.
삼진 나오는 거 봐.
중.
삼진 나오는 거 봐.
집 보는
집
내가 봐,
중.
봐.
내가 봐.
이 뭐야 이거.
나도 보는 중.
<laughs> 뭐 하라는 거야 나는.
나도 보는 중.
오토바이 우측 아래 Z.
방금 교전이겠다.
너무 달달해.
나 진짜 이렇게 가.
각 걸린다, 각 걸린다.
자 진짜 왼쪽으로 벌려줘 진짜로다가. 이제부터 차 타지 마.
아니, 나 진짜 4번에. 아, 4번에 교전.
아, 앞에 돌멩이, 앞에 돌멩이. 아.
야, 렘바 어디서 맞는다.
자,
아니야, 나 살아, 나 살아. 나 어그로 끄는 중, 어그로 끄는 중.
렘바 백업하러 가는 중. 렘바 백업하러 가는 중.
어그로 끄는 중, 어그로 끄는 중.
아 성찬 니 앞으로 하나 뛰어간다. 두 대, 세 대 기절.
막내 양각 만들러 가는
네.
야, 내 오른쪽, 내 오른쪽.
중.
내 오른쪽 올라왔다.
뭐해? Ping ping ping.
오른쪽 깎았어.
3번 3번.
내 왼쪽 아래. 막내야, 어디
뭐해?
야, 뭐해?
갔니?
우리 팀 뭐해?
뭐해?
우리 팀 뭐해?
희주 형 오른쪽 뒤에 있어.
야, 나 차 타고 와.
깎았어.
야, 4번 양각, 4번 양각. 4번 양각 안 돼?
가고 있어.
다음 필이야, 다음 필이야.
나 내려왔어. 나 내려왔어 나.
아, 난 two stack이라서 살려야 돼. 답이 없어.
아유 진짜로다가. 박성찬 아유.
이러면 내가 였다는데요, 님들.
이렇게 깎아서 오고 있었다.
이러면 님들 제가 망했는데요.
저 우측에 띵띵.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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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봐, 보여. 제가 쳐다보면 바로 죽일게. 걱정 마.
렘바 시체 one hit, 렘바 시체에 있는 애 one hit, two hit, three hit 기절,
쟤 너가 봐.
오케이, 뭐.
기절, 기절, 기절.
걔는 기절, 걔는 기절.
그럼 4번 찍는다.
걔는 기절하고 4번에 둘 있어.
아.
4번에 살렸을 거야.
연막? 아 뭐야 보인다. 폭 갈게.
소리 들린다.
폭 갔다.
온다, 온다.
끝 끝 끝.
나이스.
나 살렸어요, 제발! 나 살렸어, 나 살렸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4번에 속세요, 제발! 4번에 속세요, 제발!
죽여 죽여.
살았다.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하나. PGC 옷.
하나인데?
아 PCS 옷. 오토바이.
어디 차, 어디 차?
뭐 바퀴 깨놨어. 바퀴 깨놨어.
어디 차, 어디 차?
걱정 마. 진짜 바로 가.
양각, 양각.
막내 바로 가.
양각, 양각, 막내야.
뭐해?
삐졌을 때 내 피 안 보였지?
뭐해 빨리 가.
내 피 안 보였지, 너희들?
뭐해? 아 뭐해 이거 부실한가.
<laughs>
아니, 씨발, 지들이 안 뒤진다고 나보고.
김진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진짜
오케이, 어디 갔는데?
몰라.
아, 왜 놓쳐, 그걸, 진짜.
그 나무 그대로.
나 그대로래.
그 나무는 어디 있어?
그 나무 그대로였어.
3번 3번.
걔 빠진 곳 없다.
해우소 앞에 나무. 해우소 빠진다.
아이 참.
아, 진짜.
아, 후라이팬. 아, 영히트.
아.
달려라, 붙어.
이 옆에 야, 얘 나무 뒤에 그대로 있다.
붙어.
나무 뒤에 하나 그대로 있어. 나무 뒤에 하나 그대로 있어. 아니야?
그대로 있다.
오토바이야, 그거 오토바이야, 이 바보야.
아, 그거 오토바이야, 오토바이.
<laughs> 이 바보야, 그거 오토바이야.
진짜 똥이다.
<laughs>
쟤 저기까지 뛰었어.
아, 나 렌더링, 아, 나 이거 렌더링 깨져가지고 보였거든.
3번까지.
나 차 타고 다시 4번 봐줄게.
와, 진짜.
야, 내 왼쪽, 3번, 3번, 3번 나무. 걔가 걔다. 얘가 걔다.
어, 걔야. 내가 4번까지 붙일게 그러면.
3번 나무. 얘도 나 봤다.
4번 나무? 4번이야?
<clears throat> 3번.
3번.
가는 중.
뺀다, 왼쪽으로.
뒤로 뺀다, 또 뺀다.
이렇게 빠지고 있어, 왼쪽.
두 대. 이거 3번까지.
<laughs>
질 열심히 도망가네. 야, 벙커 라인 조심해야 돼, 근데.
그니까.
아, 이미 조심하는 중.
나 끝.
야, 벙커에 뛰어
이미 조심하는 중.
얘 끝냈어.
내려온다.
3번, 3번.
있네? 아니, 개매였어.
여기 2번 쪽, 2번 쪽, 대충.
이거 내 위에 흙길은 4번, 4번.
2번. 너의 혁길 라인 없어, 사람.
아, 뭐가 없는데.
없어.
가는 중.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야, 여기 또 있다. 막내야, 1번도 있고 2번도 있고.
어씨, 어씨.
2번은 약간 우측으로 갔고 1번은 안쪽으로 당기고 있어.
저 스르륵 방금 낯선 거고. 쟤 계속
오케이.
여기 아까
온다.
in circle 쪽으로 뛴다.
2번. 4번 나무, 4번 나무.
돌멩이.
아, 4번 돌, 4번 돌.
돌멩이. 4번 돌, 한 대.
걔 힐 중이다.
그거보다 왼쪽.
잡았다.
4번 돌 기절, 4번 돌 기절.
4번 돌기절.
지금 3번 쪽.
스르륵은 안 보여, 위치.
3번 라인. 살리려고 한다, 오른쪽으로.
아, 다 안 보여. 아,
두 대.
4번
히노
뛰어가는 거 볼 수 있어.
능선.
두 대. 그리고 차고 쪽.
뛰어가는 거 볼 수 있는데 그건 안 보여. 지금은 안 보여.
오른쪽으로 뛴다, 이미 하나 뛰러 가. 지금 3번까지? 연막 들어갔다.
3번?
우리 쪽으로는 안 내밀지, 형.
연막 들어간 거 같아.
바위 들어갔어. 그리고 딴 애야, 딴 애.
바위 폭 하나 깎게.
하나, 한 번쪽 하나 더 있어.
바위부터 내가 폭 까고 시작할게. 나 1스택이야. 천천히 해도 돼.
<clears throat> 왼쪽으로 푸시 오는 거 봐줄 수 있어. 그 2번 쟤를 잡아줄게.
좋아.
히노 폭 간다. 한 대.
꼭 못 가게 해놨어.
폭 못 갔어. 세 대.
보이지만 마라 제발.
기절, 왼쪽 거 기절.
야.
오른쪽 안 보여?
뒤에 우리 우측 나무 우측
오른쪽.
지금 안 보여, 나.
4번
그냥 막내 그냥 안 되면 빼라, 저 밑으로.
빠졌어. 나 버려도 돼. 나 버려도 돼. 나 버려도 돼. 내 쪽 삥 들어왔고 왼쪽 위에서 들어온 거야 이거 2번에서.
아! <laughs> 삥!
안 돼! 뭐해! 우리 팀.
라이즈가 다 할 수 있어 이거. 우측에 하나 좌측에 둘.
아, 나이스.
우측에 하나 좌측에 둘.
서로 다른 팀이야. 아, 진짜 안 뒤져.
나이스. 뒤에서 폭 날라.
저 새끼들은 피가 200인가? 왜 안 뒤져?
강정수 오지게 해. 계속 살려. 이씨, 나무 튕겼네.
이거 차고에다 잘하면 4번 나오겠다. 우측 나무.
이씨. 이씨!
진짜 까비. 야, 얘들 진짜 아직까지 풀코드야?
이씨!
진짜 까비.
계속 살렸어, 얘네.
진짜 아깝다.
근데 혹시 다들 도전했나?
와.
음.
했어?
아니었다.
또 와요. 보러 와주세요, 진짜.